자, 반갑습니다. 사이클 투자 김민준입니다. 어, 삼월 십일이고요. 어, 세 시 이제 조금 넘어가는 시간인데, 지난주에 너무 바빠서 컨텐츠를 못 올렸고, 어, 지난주에 상당히 어려웠죠. 어, 저희도 이월 지금 이십칠일, 이십팔일부터 매수를 해가서 지난주에 완료 지었는데, 음, 굉장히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아, 일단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찌됐건 성원에 힘입어서 오십 명 선착순은 잘 마감이 됐고, 음, 어, 감사합니다. 어, 더 열심히 해보고 실수를 더 줄여가면서 수익 극대화를 해보고, 오늘, 어, 분석을 해 익명에서 이제 회원이신 것 같은데, 어, 엠노 분석이 있었는데, 그거를 오늘 시장 움직임과 같이 맞춰서, 어, 한번 카카오까지 이야기를 해보고 어떻게 공략했는지, 그리고 이번에, 어, 오늘 장 분석 들어가기 전에, 어, 좀 이벤트 타이밍을 늘려달라. 근데 조금 어렵고요, 여러분들. 가격 제한 폭이 지금 거의 마진율이 안 나와서 이번에 신규 모집을, 어, 두 가지로 하겠습니다. 아, 본방하고, 어, 빅데이터 방 두 개로 하는데, 어, 빅데이터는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일 개월에, 어, 보유고, 모든 게 일 개월 지나면 포트폴리오 교체. 본방은 이제 끌고 가는 건데 종목도 틀리고요, 어, 공략도 틀립니다. 어, 본방은 거의 손절 없이 매집을 해서 좀 끌고 가는 전략의 매매를 조금 가미시키고 있고, 매매도 조금 제가 그 러프하게 해요. 손절가도 빅데이터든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합니다. 네, 일 개월 안에 승부 보지만 조금 더 손절이 한 십 퍼센트대 플러스 마이너스 되면 치는 쪽, 그것도 오늘 좀 이야기하면서 하고, 인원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인원 모집에 관해서 상당히 문의가 많던데, 빅데이터 방은 이번엔 이십 퍼센트로 하고요. 음, 이것도 이야기가 좀 돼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번에 선착순 백 명으로 하겠습니다. 백 명. 네. 그 이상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어, 왜냐면 기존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계속 할인된 가격에 진행하겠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번에 모집하실 때 빨리 오시고, 이번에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반도체 매집 공략을 들어갔어요. 음, 사실상 반도체를 공략 안 했는데 두들겨 맞은 데는 전고체에서 두들겨 맞았고, 전고체 그것도 이야기를 명확하게 하고요. 포트폴리오도 오늘, 그, 공개합니다.
이 반도체 눌림목 매집을 들어간다는 게 결국은 양옵션 만기일 때까지만 좀 열어두면 오늘 중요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이 상당히 중요하죠. 왜 반도체 파트를 양옵션 만기일까지 열어두면서 매집을 하느냐, 분할 매수를 하느냐. 지금의 시장의 하락은 펀더멘탈적인 문제의 하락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지만 펀더멘탈적인 하락이 아니고 어, 트럼프의 관세였단 말이죠. Only only 관세 문제로서 매크로 변수에 따른 하락이었는데, 물론 양옵션 만기라고 씨피아이 마감이 돼봐야 되겠지나, 돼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양옵션 만기일까지 삼백삼십오, 삼백삼십구 사이에 박스권 등락 과정을 거친 후에 상방 매수세로 어, 상방 베팅으로 외국인들이 포지션 잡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지수 관련된 종목을 해야 된다. 물론 이차전지도 있고 제약바이오도 있지만 반도체 쪽에 수가 매기가 오는 쪽이 좀 많다. 아, 펀더멘탈적인 문제의 하락이 아닌 강하게 버텨주면서 수급 유입이 되는 쪽이 어디냐. 브로드컴을 보더라도 반도체, 엔비디아를 보더라도 반도체. 이게 브로드컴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지난 밤에 금요일날 팔 점 구삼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결국 미국도 반도체, 선제적으로 조정을 받은데도 국내도 반도체. 네, 이거를 이제 빅데이터 교체 크로스 검증하는데 포착이 됐습니다. 아날로그적인 저의 분석도 지금은 반도체를 one pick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이차전지나 제약바이오를 가미해야 된다는 결론이고요. 제바는 아직 공략 기간이 남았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차전지를 먼저 했거든요. 전고체 파트를 먼저 하고 뭐 피엔티, 엘엔, 한농, 레이크까지 가다가 하나 삐걱. 이번에는 반도체로 공략 갔다가 제바로 넘어가려는 공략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고 어떤 쪽을 공략해 가는구나. 아, 빅데이터 방은 일 개월 안에 승부를 내볼 생각이고, 이거를 이제 수익이 나면 극대화, 본방은 끌고 가는 죠. 본방하고 빅데이터 방하고 전혀 틀립니다. 음, 참고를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오늘 시장 움직임이죠. 어, 오늘 시장이 여러분들 총 세 가지로 흘러갔는데, 첫 번째는 철강. 이거는 늘 말했지만 이차전지로 오른 부분이 아니에요. 네. 자꾸 시장에 와전된 소문이 있던데, 포스코홀딩스는 철강의 반대급부 수혜를 보면서 현대제철과 같이 올랐고 분명히. 근데 오늘 하락, 조정폭이 상당히 커요. 현대제철이 지금 거의 약 칠 퍼센트, 포, 포스코홀딩스도 장중에 사 퍼센트대가 내려갔다가 아래꼬리 달았는데, 이 아래꼬리도 지금 내일 꼭 양봉 쳐줘야 되는 자리.
변곡점 언저리에 오니까 피로도가 좀 노출되는 상황. 그리고 강간 종목들이 많이 갔죠. 세아제강이라든지 이쪽으로 우린 공략은 안 했지만 충분히 이차전지로 수익을 냈기 때문에 넥스트리라든지 이거는 지속성에 관해서 의심을 해봐야 되고 현재 위치가 맞느냐. 다 좋아요. 더 갈 수도 있죠. 네, 더 갈 수도 있는데 매매니까 어? 뭐 삼 개월 육 개월 끌고 가시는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아서 할 문제지만 지금 지속성에 관해서는 의심을 해야 되고 지금 현재 위치가 맞느냐, 진입 타점이 맞느냐, 글쎄 이게 맞나요? 네. 어, 스캘퍼가 아니라면 이 위치가 맞아 보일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이게 뭐 지금 눌림목 들어간 부분도 아니고 저는 이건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이 금요일날 브로드컴이 좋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좀 버티긴 했어요. 근데 양옵션 만기일이 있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위에 고점에서 조금 쏟아내는 쪽. 단지 이제 여기서 넘어가면서 버텨가는 쪽이 지금 오늘 카카오, 그죠? 이스트소프트. 그래서 오늘 회원방에서 엠노 질문이 있었는데 이거 제가 내일 회원방송 빅데이터방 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오늘 오시면 이것도 설명드릴 수 있겠죠. 익명 게시판이긴 하지만 칠만 원대 지금 올려놨는데 음, 두세 달 정도 뭐 보유해도 상관없다. 지금 일 개월 이상 보유했고 어, 마이너스가 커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게 여러분들 음, 빅데이터 여러분들 본방에서 추천 나갔던 날짜예요. 이월 사일 카카오 추천 및 분석 단 이스토프 땡땡 작성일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열한 시 사십팔 분. 잘 보세요. 이거 본방 쪽에 나갔던 거 갖고 왔는데 뭐라고 썼습니까? 여기 보시면 단기 전략 일주일 이내에 카카오를 보는 거예요. 자, 카카오 보고 오늘 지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사만 오천사백 원이잖아요. 어, 버티면서 끌고 올 때 사만 천 원 이하 시 단기 전략 그때 당시 일주일이죠. 사만 사천 원하고 손절가는 삼만 구천오백 원. 중기 전략 보통 이 주에서 일 개월 하는데 삼만 구천오백 원, 사만 오백 원 분할 매수를 하고 목표가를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 잡아라. 그죠? 오늘 고점 대비 지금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까지 갔단 말이죠. 손절가 삼만 팔천 원. 그러면 눌림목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손절 안 되고, 그죠? 손절 안 되고 여기 사만 원대 진입해서 손절 안 되고 지금 여기까지 가 있는 쪽이잖아요. 엠노를 칠만 원대 사는 것도 나쁜 전략이 아니지만 주도력이 어디에 있었다고 빅데이터가 이야기해요. 아날로그적인 분석도 마찬가지지만 카카오에 있었다니까요. 시장이 네이버라고 그때 이야기했지만 장기 전략 삼 개월 이상 갈 때는 삼만 칠천오백 원 이하에서 재매수를 고려해서 목표가를 오만 이천오백 원 이상 설정해라. 손절가는 삼만 오천 원이 된다. 카카오 삼만 팔천 원도 이탈한 적이 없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됐냐?
빅데이터 방에서 똑같이 지금 만들어서 하고 있죠. 단지 이제 회원들에게 권한을 줬었는데 제가 요즘에 직접 개입을 하는 쪽이에요. 본방도. 지금 저 날짜를 보시면 이게 추천이 언제 나갔어요? 이월 사일. 제가 언제 이거 매도세를 했습니까? 언제 했어요? 이거 보시면 이월 사일이잖아요. 언제 매도했어요? 응? 지금 요 부분이 여러분들 삼월 육일날 매도했죠? 그죠? 어디 갔어? 삼월 육일날 맞습니까? 어. 가격이 지금 꺼져가지고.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방송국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제가 뭐 가라로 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고 방송국에서 직접 만든 겁니다. 직접. 어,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이제 빅데이터 방인데 제가 조금 이따 공개를 하도록 하고, 결국은 카카오는 지금 여기 나오네요. 네, 여기 보세요. 이월 십일 날 매수해서 언제 삼월 육일 날 매도했고 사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해서 십일 점 구사. 그죠? 매입가가 사만 이백 원. 똑같이 했어요, 안 했어요? 빅데이터하고 똑같이 했죠? 어. 삼만 구천오백 원에서 사만 오백 원 분할 매수 똑같이 했죠? 요거를 이제 회원들한테 권한을 줘, 줘놨는데 제가 요즘에 좀 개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난도가 갑자기 좀 올라가서 그래서 한 천만 원 정도 사가지고 지금 십일 퍼센트대 한 육백 정도 수익 실현하니까 어떻게 돼요? 수익금 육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절반 갖고 있겠죠. 물론 본방 쪽에 제가 오픈을 한 거지만 이때 전략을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썼어요? 써있잖아요. 네. 오만 원까지. 유효기간이 한 달 이내인데 삼 개월까지 냈으니까 아직 남았죠. 어, 우리 구독자분들 보시라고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주도력 부분이에요. 네. 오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철강 내려갔고 이차전지 쪽도 또 움직였어요. 근데 이차전지 쪽이 오늘 뭐 다 같이 움직인 건 아니고 에코프로 비엠하고 엘엔에프가 움직였는데 에코프로 비엠은 어디가 중요해요? 엘엔에프는 아직 상수가 아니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십이만 천 원이 중요한 쪽이었죠. 여기서 이제 빅데이터를 제가 돌려봤거든요. 근데 아직 엘엔에프 포트폴리오에 오늘 회원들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했고, 지난번에 빅데이터 방 이게 수익일지인데 레이크 머티리얼스를 두들겨 맞았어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육십삼만 원. 제가 조금보다 회원분들보다 비중이 더 컸어요. 이게 회원분들 아시겠지만 포트폴리오 다 보니까 자신감이죠. 만 칠천백 원에 매입해가지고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오 퍼센트 손절했습니다. 육십삼만 원. 지금까지 피엔티, 엘엔에프 한농 먹었는데 이 레이크 머티리얼스 지금 한방 두들겨 맞고, 뭐 전체 계좌 포트폴리오 보유는 공개를 못하지만 회원들은 다 보고 있어요. 동일하죠? 예. 똑같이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 영상을 천 명 보면 천 명, 이천 명 보면 이천 명 다 가입해야 돼요. 왜? 대한민국 최초로 포트폴리오 공개해가면서 비중 공개해가면서 하, 해나가는 데가 누가 있어요? 이 실력에 대한 반증이고 자신감 있게 공개하는 거잖아요. 네. 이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본방도 마찬가지예요. 종목을 끌고 갈 때 하려면 선정을 이렇게 지금 삼월 육일에 매도했듯이 십일 퍼센트대, 이것도 매매죠. 절반을 팔고 끌고 가는 전략에 대한 빅데이터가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그걸 내가 여기서 진입해서 어느 정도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끌고 가야 되겠다라는 기간 설정이 필요해요. 그냥 요즘에 시대가 아, 여기서 좀 사서 응? 흐물땅 흐물땅 뭘 해야지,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빠질 때도 마찬가지. 아, 관리가 필요하다. 삼분의 일 손절하고 그 다음날 보고 삼분의 일 손절하고 나머지 좀 놔두고 해지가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다 차지하고, 철강 쪽은 차익 실현이 오늘 나온 쪽, 철강은 차익 실현, 한화 그룹주들이 오늘 펌핑을 했지만 사실상 이제는 고대 보이거든요. 고대 보여. 왜? 위로 뻗을 때마다 단기 슈팅이 한번 나와줘야지 자리에서 사 퍼센트대씩 빠지거든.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이게 많이 올랐지만 사실은 한화그룹의 버프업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양옵션 만기를 앞두고 지수가 다소간의 등락 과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기회는 어디다? 반도체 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에 있습니다. 로봇 안 됩니다. 네, 지금은 로봇 어렵다고 봐요. 왜? 이게 실적 기반으로 간 게 아니잖아요. 이게 주식의 본질이 그러하니까 저는 실적이 없어도 인정합니다. 왜? 그런데 이거는 육십일선 지지력 테스트를 받아야 돼요. 레인보우틱스인데 육십일선 지지력 테스트를 받는데 이게 지금 낮은 단이냐고, 가격이. 아니란 말이죠. 레인보우틱스 실적이 어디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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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그죠? 작년에도 적자, 재작년에도 적자. 삼성전자 지분 인수수 받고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뭘 해야 된다? 이 영상이 뭐 오백 명이 볼지 천 명이 볼지 모르지만 이렇게 들어오셔서 끌고 갈 분들은 지금 여기 오시면 돼요. 끌고 갈 사람들은 기회는 준비되는 자 여기 오시면 되고, 빅데이터 방은 여기 오시면 됩니다. 빅데이터 방은 선착순 백 명을 하고요. 가격 할인은 이십 퍼센트로 제공을 하겠습니다. 제가 음, 지금 이번 기간에 음, 추가 연장하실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렇게 받고, 이게 선착순이 백 명이 다 차버리면 다시 십 퍼센트 할인밖에 못 받아요. 사십구만 오천 원. 요 기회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자 보세요. 다른 전문가들이나 다른 데 가면 구십만 원, 백만 원 해요.
요걸로 하면 두세 달 넉넉하게 벌 수 있죠. 그럼 수익 납니다, 여러분. 왜? 전문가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하니까. 본방은 뭐냐? 전문가의 나는 단기로 안 보는데 본방은 그럼 어떻게 하냐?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 끌고 가면 수익률이 빅데이터, 빅데이터 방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 본방은 여러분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예요. 적게 먹어도 삼, 사십입니다. 대신 그만큼 시간 투자하면서 빅데이터를 삼 개월, 육 개월로 돌려보면서 가야 되죠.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예요? 차트리스트적인 아날로그 분석보다도 아날로그적인 분석하고 빅데이터로 돌려봐서 교차 크로스 검증하고 매크로 변수나 대외 변수가 불었을 때 강력하게 이겨가, 이겨가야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시대가 바뀌었어요. 네. 지나고 나서 늦어요, 여러분들. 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그러면 오늘 야간 선물 요 부분이 아래 꼬리를 달았지만 전체적인 조정이 만 구천칠백, 이 육십 이동 평균선까지 선물 기준으로 받았다. 그러면 앞으로 시장 움직이면 가격 조정 받고 이제 기간 조정의 상하단 박스를 어디다 만드느냐가 관전 포인트. 그 안에서 씨피아이와 지금 양옵션 만기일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별화해서, 선별화해서 오시면 되고요. 본방 쪽도 저는 수익률이 훨씬 크다고 봅니다. 결코 작지 않아요. 네. 본방이 왜 돈 이십만 원 더 내고 있겠습니까? 이유가 있는 거고 교육적인 부분이 가미되는 거고, 본방은 지금 이번에 할인할 때, 음, 할인폭은 안 정했지만 일단 삼십 퍼센트를 제가 방송국에 이야기해보고 빅데이터 방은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진행 좀 해보고, 그죠? 이번 기회에 안에 있는 분들도 연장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이죠. 내일 내일 이제 강연방송이 있어요. 강연방송은 기업 분석 위주로 갑니다. 기업 분석에서 종목 추천 위주로 가는 거니까 여기들 목표가, 손절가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기업 분석 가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난번에 완벽하게 이제 전부 마감이 됐지만 이번에 선착순 할 때 음, 지난번에 신청 못 하신 분들 백 명이니까 먼저 달려와서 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삼십삼만 원 할인할 때 빨리 왔으면 되지. 네, 이번에 안에 있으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사십사만 원 선착순 백 명으로 할 테니까, 음, 이번에 백 명 차면 이제 더 이상 인원도 안 받을 거예요. 네, 물론 오백 명까지는 계속 받겠지만 그 이상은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종목 상담이 익명으로 올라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 컨트롤이 안 돼요. 그리고 오늘 엠노 시청하시는 분들은 엠노, 엠노 시청하신 분, 엠노는 제가 내일, 어, 리딩 방송 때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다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 미국 증시는 다소간의 부침이 있을 수 있다. 씨피아이와 양옵션 만기일까지 열어두자.
분할 매수 관점은 코스피가 삼백삼십오에서 삼백삼십구 박스권 사이니까 반도체 일 순위, 이 순위가 제약바이오, 삼 순위 이차전지를 배치해가지고 성장주 중심으로 베팅을 해보자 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방송국 전화번호 공이 이일이팔 삼삼오오로 전화하시면 되고, 십팔 시 이후에는 통화가 안돼요. 십팔 시 이후에는 문자만 남겨주세요. 문자 문자 상담 신청은 공오공 칠사오팔 공이육공. 천 명 들으면 다 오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이 기회에 올해 상승장을 절대 놓치지 마셔라. 눌림목 적극 공략해야 된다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